皆さんこんにちは 나름입니다. 길었던 시간도 어느덧 다 흐르고 시험까지 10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10일이 남은 지금 가장 고민이 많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D-Day 10일 N2 합격을 위한 비법을 다락원과 나루미 선생님이 지금부터 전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비법 그 첫 번째, 문제를 푸는 순서만 바꿔도 점수는 올라간다. 아마 여러분들이 기존에 N3 시험을 이미 보신 분들이 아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N2의 경우 N3하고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살짝 다른 게 하나 있죠. 바로 문자 어휘와 문법과 독해를 한데 묶어서 바로 105분에 푼다는 사실. 그런 만큼 더더욱이나 시간 배분이 가장 중요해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세 과목을 그냥 순서대로 쫙 푸는 것이 아니라 가장 집중력이 좋은 초반에 독해를 60분, 그리고 암기만 갖고서도 가능한 문자어휘를 20분, 그리고 마지막 조금 생각을 해서 풀어야만 하는 문법을 20분으로 순서를 가져가고 시간 배분을 해둔다면 조금 더 여유롭게 풀 수 있겠죠. 선생님 그럼 나머지 5분을 어디다가 놔두나요? 자, 5분을 아예 없는 시간으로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저희가 시험 시간에 어떤 해프닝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5분은 여유롭게 훨씬 더 시험을 칠 수가 있겠죠. 시험을 치기 전에 제가 어떻게 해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될지 미리 10일 동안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들어간다면 시험장 안에서 훨씬 여유롭고 당당하게 시험을 칠 수가 있겠죠. 그럼 두 번째, 조금 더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과목별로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N2 공부하시는 분들, 책이 아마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긴 시간 공부를 해오고 학습을 해온 만큼 역시 교재도 많겠죠. 어떤 것을 봐야 될지 이 10일 동안 뭔가 확인은 해야 될 것 같고, 자, 지금부터 과목별로 중요한 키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어휘. 여러분, 자기도 모르게 뭔가 불안한 마음에 혹시 서점에 가서 새 책을 들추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지금껏까지 배웠던 것 말고 새로운 책을 왠지 봐야 된다는 강박관념에 빠지는 시기가 바로 이 한 달 또는 10일 남겼을 때라고 합니다. 여러분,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딱 10일 동안 지금껏 해왔던 단어들의 오답 노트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오답 노트가 필요하냐? N2의 경우는 특히 유사 표현의 한자 표현 표기 문제 또는 유사 발음의 음찾기 문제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한자나 어휘 부분에 있어서 틀렸던 것들을 오답을 반드시 노트를 만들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외웠던 어휘들을 다시 한번 꼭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가 확인한다 그러면 눈으로 쓱 한번 훑고 지나가는 그런 일 없으신가요? 확인한다는 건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손으로 음과 뜻을 다시 한번 적어보는 것을 말한다는 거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자, 세 번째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본다면 뭘 할 수 있을까요? 개수는 적으나 출제 빈도가 높은 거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부사. 특히 N2는 유독히 부사에 있어서 출제 빈도가 높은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사를 반드시 외워둬야 뭐 할 수 있다? 조금 더 합격률을 높일 수 있겠죠. 그럼 이번에는 한번 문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N2 같은 경우는 문법도 마찬가지로 너무 외워야 될 기능어가 참 많죠. 그럼 기능어를 무작위로 외워야 되느냐? 자, 물론 문법이기 때문에 기능어를 외워야 되는 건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 많은 것들을 다 외울 수가 없다면 조금 더 정확하고 꼭 나와야 되는 것들을 외워두면 조금 더 적중률이 좋아지겠죠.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만 1순위, 2순위 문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능력시험에서 자주 나오고 있는 문법 1순위는 바로 부사. 여러분 혹시 기억나세요? そうだ가 나오면 반드시 지금이라도 당장인 것처럼 今にもそうだ를 쓰는 것처럼 ようだ가 나왔을 때는 반드시 아무래도인 것 같다라는 どうもようだ를 쓰거나 또는 마치인 것 같다라는 まるでようだ를 쓰는 것처럼 부사에도 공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급에서는 무조건 요 부사가 나오면 요 문형이 나온다라는 문제를 꼭 한 문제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외우셔야 되겠죠. 두 번째는 모든 급수 공통입니다. 존경어, 자 그리고 겸양어 표현. 근데 N3하고의 다른 점이 딱 하나 있어요. N3는 그 존경어, 겸양어의 특수 단어가 나온다면 N2의 경우는 인사말 표현, 특히 비즈니스에서 많이 사용되는 인사말 문구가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단어들을 꼭 살펴둘 필요가 있겠죠. 세 번째는 바로 수동, 사역, 사역수동입니다. 반드시 요 1순위와 2순위와 3순위는 반드시 시험 전에 기본적인 개념을 머릿속에 꼭 넣고 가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뭘 보셔야 되냐? 문자 어휘에선 틀렸던 것을 오답노트를 적었다면 이번에 문법도 오답노트를 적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2급 같은 경우는 문법의 오답노트를 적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그 문법을 틀렸었는지 확인을 하고 짚고 넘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자, 만약에 몰라서 틀렸었으면 그 문법이 뭔지 확인을 해두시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실수로 틀렸으면 다시 안 틀리게끔 제대로 외워둬야 되겠죠. 이렇듯이 반드시 문법은 오답노트로 받아 적는 것이 아니라 왜 틀렸는지를 확인을 해서 다시 그 문법이 나왔을 때 틀리지 않게끔 바로 잡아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반드시 머릿속에 넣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한번 독해를 살펴볼까요? 특히 N2 같은 경우는 독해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10일 동안 우리가 아무리 독해를 많이 풀어도 독해는 절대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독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능력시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기출 유형 문제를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는 그 유형 문제 다운을 받아서 무조건 풀어본다고 실력이 늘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푸는 건 2순위예요. 그럼 문제를 풀기 위해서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느냐? 대부분 글을 쓸 때는 대부분 비슷한 문법, 비슷한 문형, 비슷한 흐름. 자, 글을 쓰는 것들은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독해 지문 역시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글을 읽는 것이 아니라 글을 정확하게 읽고 이해하는 연습이 바로 필수입니다. 10일 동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기출 유형 문제 다운을 받으셔서 반드시 정확하게 이해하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게 바로 문장과 문장의 연결을 내가 제대로 해석을 하고 있는지, 또는 접속사와 접속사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지, 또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부사를 제대로 해석을 하고 있는지. 왜 그럴까요, 여러분? 부사는 해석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의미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문장 안에서 그 부사 하나만 잘못 해석해도 그 문장이 완전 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주의 깊게 살펴둬야 된다는 사실, 이 10일 동안 여러분들이 독해를 위해서 하셔야 될 일은 바로 이겁니다. 그 다음에 선택과 집중, 이게 뭘까요? 바로 독해 중에서 점수 배점이 높은 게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잘 푸는 게 뭔지를 반드시 미리 확인을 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가면 거기다가 집중을 해야 되겠죠. 자, 독해 문제는 단문 독해가 5개, 중문 독해가 9문제, 주장이해가 3문제짜리가 지문 하나가 나오겠죠. 그리고 A, B 비교문이라고 부르는 정보이해가 종합이해가 1문제, 그리고 마지막 정보검색 문제가 2문제입니다. 대부분 집중력이 강한 시기인 초반에 주장이해를 풀고 그 다음에 중문 독해를 풀고 단문 독해를 푸는 패턴으로 흘러가지만, 나는 단문 독해를 잘 풀면 단문 독해에다 우선순위에 두시는 거고요. 나는 조금 더 중문하고 장문을 잘 풀어. 그러면 주장이해나 또는 장문이나 중문에다가 조금 더 우선순위 두고 푸셔야 되겠죠. 자, 모든 과목 중에 모든 파트 중에 가장 포인트는 꼭 맞추셔야 되는 건 바로 정보 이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는 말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청해를 한번 가볼까요? 자, 모든 급수에 통틀어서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집중력. 자, 40분 동안 여러분들은 청해를 듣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험이 끝난 뒤에 5시가 좀 넘어서부터 청해를 듣기 시작을 하죠. 그럼 이미 내 몸은 내 몸은 아닌 상태, 들어와서 뭔 말인지 모르는 상태로 청해를 듣기 때문에 반드시 N2의 경우는 집중력을 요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흐름을 깨지 않고 잘하기 위해서는 머릿속에서 언제 마킹을 하고 언제 1번 문제가 끝나고 2번 문제가 몇 번까지 흘러가고, 자, 요 흐름을 이미지 메이킹을 정확하게 하고 들어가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무작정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할 건지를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미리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들어가시면 분명히 청해 40분이 시간이 그렇게 짧지 않게 느껴지실 거라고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 집중력과 마킹 포인트라는 거. 자, 두 번째는 청해, 난 그래도 도저히 청해가 안 들린다 하신 분들, 자, 극단의 처방을 하나 해드릴게요. 정답을 찾는 순발력을 조금이나마 극단적으로 빨리 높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본어로 듣고 한국어로 받아 적어보는 연습인데요. 일본어로 들었는데 우리가 해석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는 단어인데 불구하고 한국어로 바로 안 떠올리는 그 순발력의 차 때문에 그런데요. 그걸 조금 빨리 시간을 단축해주기 위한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나 정말 긴 시간을 많이 해야 효과가 빨리 나타나지만 짧은 시간을 해도 약간 극단적으로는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10일 동안 연습을 한다면 아주 조금 순발력이 빨라지는 것 정도는 느낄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합격 비법 마지막 10일 동안 자기 자신을 믿어라 라는 겁니다. 저도 되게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공부를 배우고 있습니다만 특히 이맘때 저는 선생님 시험을 봐야 할까요? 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문제는 푸는데 생각보다 맞는 건 없어. 그래서 진짜 저는 N2가 맞는 걸까요? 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6년 동안 능력시험을 가르쳐 오면서 많은 합격자분들을 바라봤습니다만 절대 능력시험 점수는 여러분들의 노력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점수를 못 맞추는 시험지는 단지 그 시험지일 뿐 실제 여러분들이 합격하고자 하는 그 능력시험 시험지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껏 해왔던 방식대로 노력을 남은 10일 동안 하신다면 절대 여러분들의 노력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락원과 나루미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